제가 재작년인가 어떤 교우가 초청을 해서 목사님 예배 한번 들어주십시오. 자기 딸이 죽은 기일이래요. 그래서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27살인가 집에 들어와서 갑자기 자다가 그냥 숨을 거둔 거예요. 자식이라고는 딱 하나인데. 그래서 그냥 너무 오랜 세월이 한 3년 세월이 지났는데도 그 어머니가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그냥 잘 행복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레이넥에 있는 그 그레이넥 성공회 교회 거기 큰 묘지에 그 장사를 있는데 가니까 너무 안 됐어요. 엄마가 우울증에서 벗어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우리가 자녀가 그저 우리 잘 자라고 가정을 이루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그걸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 참 우리가 자녀들이 밖에 나가 있을 때, 특별히 자녀들이 먼 곳에 떠나 있을 때 이 부모된 마음이 은근히 불안한 마음이 돌 때도 있어요. 저도 이번에 제 딸을 보내면서 그 먼 섬에 조금 마음이 좀 그러더라고요. 그 섬에 가서 사고 난 적도 있잖아요, 얼마 전에. 그래서 참 이 자녀들의 안전을 우리가 책임질 수 없어요. 그러나 자녀들의 안전이 걱정되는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돈으로 못 지킵니다. 바디가드를 붙여준다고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24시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와 함께 하시고 그 자녀를 지켜주실 때 그 자녀가 안전하게 보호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와 같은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잠언서 19장 23절은 이같이 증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느니라. 잠언서 14장 27절도 동일하게 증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부모된 여러분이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자녀에게도 하나님께서 구원과 영생을 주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분명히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주석가는 시편 128편을 이같이 해설했습니다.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앞으로 올 세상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는 언약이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나라 사람이든지 간에 참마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올바른 도를 지켜 행하기만 하면 기쁘게 영접해 주실 것이다. 또 하나님께서는 신분의 고하는 물론 빈부에 따른 차별도 두지 않으시므로 이 세상에 어떤 자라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
누구든지 믿음으로 자기를 다스리면 그 보호하심을 받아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결국에는 그로 인해 축복을 얻으리로다. 땅에서 사는 동안 복되고 죽는 순간은 더욱 복되며 무엇보다도 영생을 얻을 것이므로 복되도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있다고. 시편 103편. 그래서 참 여호와를 경외함의 축복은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을 첫째로 여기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을 경외함을 본으로 보입시다. 그들로 하나님 경외함을 첫째로 여기고 살도록 자녀를 끊임없이 교훈하고 격려합시다. 이사야 33장 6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희의 보물이라고 했어요. 돈 많은 것이 보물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보물이라고 했어요. 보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은 하나님께 대한 존경과 사랑을 담은 두려움을 갖고 그분의 말씀을 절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이같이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다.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신뢰를 믿음의 선진들에게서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아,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아들, 네 독자 이삭을 내가 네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서 번제로 드려라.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합니다. 사흘 길을 이삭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칼을 빼가지고 이삭을 죽이려고 번제로 드리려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면서 이렇게 아브라함을 인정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의 핵심 요소, 복된 가정의 핵심 요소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성실한 교회 생활입니다. 5, 6절 여러분 주목해 보세요. 여기 시편 저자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줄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러분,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은 가정의 복을 받은 성도가 그것을 어디서 얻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경외함의 복을 어디서 얻었습니까? 그가 어떻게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함을 갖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그가 개인 단독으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가 속한 시온, 요즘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가 속한 단체의 교회, 그 교회의 흥함으로 말미암아, 그 교회의 성도의 백성의 흥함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개인 신자가 잘 되는 것은 일반적으로 보면 교회의 부흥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믿는 자와 교회는 실상은 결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우리 각 성도는 그 몸에 붙어있는 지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유기적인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바로 교회와 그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그 백성을 축복하시고 그 축복을 받은 성도가 여호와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범사의 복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교회에서 너에게 복을 주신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시온이 상징하는 바 교회에 임한 축복 때문에 그 개인 신자에게 복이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우리가 참 자신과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못지않게 내가 속한 교회가 잘 되도록, 내가 속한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 그것이 우선돼야 돼요. 시편 122편 6절은 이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은 시온의 다른 이름이에요. 그래서 바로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예루살렘의 형통을 구하는 자가 반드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루살렘 시온, 오늘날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 구약의 예루살렘 시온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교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복되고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반면에 교회 생활을 소홀히 하고 복 받을 줄로 생각하는 것은 연못 보고 숲에서 물고기를 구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교회 생활을 소홀히 하고 교회 생활을 참 불경건하게 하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겠다. No way. No way. 숲에서 물고기 잡는 것과 똑같아요.
착각이요, 허망한 일입니다. 교회 생활 성실해야 돼요. 시온에서 복을 받아야 돼요. 예루살렘에서 복을 받아야 돼요. 이 뉴욕 천성교회 여러분들이 속한 교회에서 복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범사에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가정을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나의 가정이 복된 가정인가? 진실로 복된 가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하며 우리가 교회에 성경의 교훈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말로만 말고 진실한 행동으로, 순종으로 하나님 경외함을 나타내야 됩니다. 교회 생활에 성실해야 됩니다. 나 자신이 교회 지체인 줄로 알고 교회와 연합한 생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기를 성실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와 같이 교회 생활에 성실함으로 여러분 가정, 모든 가정들이 복된 가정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시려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죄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영원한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시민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속한 가정, 우리가 이루게 될 가정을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본 시편에 나타난 바와 같은 복된 가정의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일용할 양식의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며 경제적 안정을 닦은 가정이 되게 하시고, 집안 내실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상에 둘러앉은 자식은 감람나무와 같은 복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내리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저들이 주 예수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 교회 생활에 성실하게 하시고 교회와 연합하게 하시고 교회를 내 몸처럼 여기게 하시고 사랑하고 섬기고 참 교회와 참 함께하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참 하늘의 신령한 복을 교회로부터 받아 범사의 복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회적인